대형 갱폼을 활용한 골조 공사는 위험성이 높은 작업이지만 아파트 건설 공사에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갱폼은 타령과 승강 및 재고정 과정에서 충돌이 발생하거나 구조물이 추락하는 등 안전사고의 위험성이 있었습니다. 알루스타의 골조 단열 일체화 시스템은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공사를 위해 개발하였습니다. 브라켓 틸팅 구조와 가이드박스, 구조용 레일 갱폼을 활용하여 시공 효율성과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틸팅 유닛을 활용해 갱폼을 타령시킨 후 시공이 완료된 외벽 상단에 가이드박스를 설치합니다. 가이드박스는 레일빔과 체결되어 갱폼을 안정적으로 고정합니다. 알루스타의 외단열 갱폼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당사의 갱폼에는 안전을 위한 특별한 장치가 있습니다. 작업 발판을 지지하는 구조물이 있어 흔들림 없는 안전한 작업 환경이 가능합니다. 상부 작업대에서는 골조가 시공되고 하부 작업대에서는 외장재 설치 작업이 진행됩니다. 알루스타의 레일 갱폼 시공 시 당사가 개발한 제품이 사용됩니다. 피피밴드, 이엠비 처짐 방지 브라켓입니다. 단열재는 이엠비, 피피밴드와 결합되어 외벽 골조에 시공됩니다. 갱폼면에 외단열재 부품을 시공하면서 동시에 철근 배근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알폼 설치가 완료되면 콘크리트를 타설, 양생을 진행합니다. 외벽과 외단열재 시공 후 내부 벽과 천장 시공을 진행합니다. 천장부 시공이 완료되면 갱폼 상승을 준비합니다. 갱폼이 크레인 줄에 연결되면 벽체에 고정된 나사를 풀고 틸팅 유닛을 활용해 갱폼을 타령시킨 후 레일빔을 활용해 갱폼을 안정적으로 상승시킵니다. 갱폼 유닛의 하부 작업대를 설치합니다. 외장재 설치를 진행합니다. 이엠비 위에 에어로젤을 붙이고 U-angle을 설치합니다. U-angle에 C형강 수직재를 설치합니다. 트러스 고정 브라켓에 수평재를 고정합니다.
외장 마감은 용접이나 본딩 처리 없이 에스티에스 무빙 클립으로 결착됩니다. 외장재가 설치되었습니다. 알루스타만의 특허 공법으로 앞으로도 보다 효율적이고 지속가능한 외단열 시공 시스템을 제공하겠습니다. 외단열 시스템 전문기업 알루스타.